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두 번째 안식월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높은뜻 교회들의 그 정관은 육 년 사역을 마친 담임 목사에 대한 재신임 여부를 성도님들에게 묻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이제 재신임을 받죠. 지금까지 한 번도 재신임 받지 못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는 들은 적 없습니다. 그래도 이 규정 때문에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담임 목사가 계속해서 겸손한 자세로 임하게 된다는 유익이 있습니다. 재신임 받게 되면 일 년 이하의 안식년을 이제 당회와 상의해서 갖게 됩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구 년도 말에 재신임 받았고 이천이십 년도가 저의 마지막 안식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도는 우리 교회로부터 높은뜻 우신교회가 분립해 나간 첫 해 아닙니까? 적지 않은 젊은 부부 봉사자들이 분립교회에 지원하고 참여를 했습니다. 많은 봉사자가 떠나갔죠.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 마치 신생아 출산하고 산후몸조리 필요한 산모 같았습니다. 더욱이 삼월에 접어들면서 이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사회적 거리 두기가 시행되었습니다. 많은 국민이 경제적인 타격을 입었습니다. 사람 만날 수 없으니 사회적으로나 심리적으로 힘든 세월을 어, 보내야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예외가 아니었죠. 어, 또 교회들마다 당황했습니다. 모이지 못하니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고 또 주일학교 교육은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갖가지 선교사역 그 대안은 어떻게 마련해야 할지 모색해야 했습니다. 비상사태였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해외는 물론 국내를 방문하는 것조차 거의 불가능해서 어, 어, 저의 어떤 안식년도 제대로 보낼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당회가 분립, 어, 교회 분립을 한 이후에 교회를 그 안돈시켜 가야 한다는 목회적 어, 상황과 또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위기 상황을 고려해서 저에게 이제 안식년 대신 매년 이 개월씩의 안식월을 어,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당회는 안식년의 본질적인 취지는 살리면서도 일 년 이하 안식년이라는 문자적인 형식에 얽매이지 않았던 겁니다.
어, 여러분, 안식년 제도에 몇 가지 취지가 있습니다. 예, 육체는 물론 마음의 쉼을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일반 사회에서도요, 고위험군의 직업 종사자들이나 치열한 정신노동이 요구되는 연구직 종사자들에게도 유사한 제도가 적용이 됩니다. 교수의 어떤 연구학기 또는 연구년 제도 같은 것이 그 예입니다. 어, 더 나아가 생산적인 다음을 준비하는 재충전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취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높은뜻 교회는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떠남의 취지도 있다고 봅니다. 높은뜻 정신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 아닙니까? 어, 교회의 본질이기도 하죠. 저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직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개역개정본 보면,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는 예수님 당신의 교회라고 천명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는 음부의 권세가 당신의 교회를 어쩌지 못하도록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제 안식년이나 안식월은 담임 목사가 없어도 우리 교회는 아무 문제 없이 주인 되신 예수님에 의해서 작동되었다는 것을 실험해보는 기회가 됩니다. 어, 참 묘한 것은 제가 안식년이나 안식월 보내면 우리 교회가 더 부흥했다, 이런 관찰을 몇 차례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훌륭한 목회자들과 신실한 성도님들께서 자리를 묵묵히 지켜주셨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몇 차례 안식년과 안식월을 성공적으로 실험했기 때문에 제가 내년도 말에 이임을 해도 우리 교회는 틀림없이 건강한 공동체로 성숙해가고 발전해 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이 본질에 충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본질이 아닌 외형적이고 좀 형식적인 것들을 본질이라고 착각을 해서 집착하고 고집한다면 이내 비뚤어지고 엉클어지고 망가집니다. 본질에 대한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들과 갈등하게 되고 다툴 수도 있습니다. 개인이나 공동체의 어떤 자원, 힘, 그리고 시간이 그 때문에 얼마나 낭비되는지 몰라요.
오늘 말씀도 땅에서 하늘을 살아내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붙들어야 할 복음의 본질은 무엇이어야 하는지 다루고 있습니다. 복음은 문자 그대로 복되고 좋은 소식 아닙니까? Good news, 유앙겔리온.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아이시다가 그 핵심이에요. 신약 성경 헬라어로 번역을 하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붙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희생제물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의 왕, 우리의 메시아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예루살렘에 머무르지 않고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했습니다. 올해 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구절은 앞으로 사도행전 전체를 펼쳐가는, 전개시켜가는 열쇠 구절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성령 받으면 땅끝까지 이르러 그 제자들이 당신의 증인이 될 거라는 소위 예언적인 명령을 내리신 겁니다. 사도행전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 가운데 안디옥 교회에 파송받은 바나바와 바울이 땅끝 이방인 선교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회심하면서 교회는 새로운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회심하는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게 해야 하는 것 아닌가라는 의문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이 주어지기 때문에 굳이 이방인에게 할례를 줄 필요 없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이 더 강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도들이 그 주장을 지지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할례를 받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럼 그 예수님을 믿는 거 추종한다면 예수님처럼 할례 받아야 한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런 주장이 힘을 얻는 거죠.
할례에 관한 서로 다른 이 두 입장은 선교 일선이나 목회 현장에서 팽팽한 긴장과 갈등, 그리고 혼란을, 혼선을 불러왔습니다. 이 논쟁은 속히 종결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들과 온 공동체의 지도자라 할 수 있는 장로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사도와 장로 같은 지도자들 사이에서도 난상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그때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결정적인 발언을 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칠 절 상반절이에요. 많은 논쟁을 한 뒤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 발언 내용이 칠 절 하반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는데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할례 받지도 않은 이방인들의 믿음을 인정하여 당신의 백성으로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할례와 상관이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이 주 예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 위해 필수 불가결한 복음의 본질적인 요소는 믿음이면 충분하다. 이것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마찬가지다. 따라서 할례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본질 외적인 유대 전통에 불과하다는 내용이에요. 베드로가 이 바나바와 바울의 입장을 지지한 셈입니다. 초대교회에서 베드로의 위상이 참 대단했습니다. 베드로가 이 발언하자 온 회중이 잠잠해졌어요. 베드로의 발언을 받아들였다는 뜻이에요. 난상 토론의 그 분위기를 베드로가 완전히 반전시킨 겁니다. 테이블을 엎어버린 거죠. 그러자 바나바와 바울도 용기를 내어서 그동안 이방인들 가운데 나타났던 하나님의 놀라운 표징들을 추가적으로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떻게 해서 여느 사도들과 다른 입장을 취하게 된 것일까요? 베드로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사도행전 십 장을 보셔야 해요. 로마 군대 백부장 고넬료 집에서 일어난 신비 사건을 기록해두고 있는 성경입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지만 유대교에 귀의를 한 거예요. 구제도 열심히고 기도도 열심히 했어요. 금식도 했어요.
하루는 기도 시간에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는 신비한 음성을 듣고 사람을 보냅니다. 한편 욥바의 베드로 역시 기도 시간에 신비 체험을 해요. 환상 중에 부정한 짐승들이 우글거리는데 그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잡아 먹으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베드로는 태어난 이후에 한 번도 입에 대지 않았던 부정한 짐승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부정하니 먹어서 안 된다고 하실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는 먹으라고 하니 환상 중이었지만은 그 음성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석 불가입니다. 바로 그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자신을 찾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음성을 들어요. 두려워 말고 따라가라. 하나님의 이끄심을 확신하게 된 베드로는 거역할 수가 없었어요. 평소 같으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상종하면은 그게 불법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베드로는 가이사랴의 고넬료를 만납니다. 그 집에 당도해 보니 그 가족 외에도 친구들이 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들 이방인들에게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이에요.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그 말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내리셨다. 할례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 믿게 된 사람으로서 베드로와 함께 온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에게도 성령을 선물로 부어주신 사실에 놀랐다. 베드로가 복음 전하는 도중에 할례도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성령께서 강림하신 거예요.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그 유대인, 주로 유대인들 위에 그냥 성령이 임한 그것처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들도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받으신다는 뜻이에요. 거룩한 영이 임했으니까 인정하는 거예요. 받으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비롯한 유대인 일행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이 표징으로 인해 영적인 충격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 물세례 베풀죠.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상반절. 이 사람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령을 받았으니 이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는 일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그는 그들에게 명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하였다. 할례 없는 이방인들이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베드로의 이 경험이 오늘 본문의 발언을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로 하여금 하늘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 분별해 낼 줄 아는 사람으로 빚어 오신 겁니다. 베드로의 발언과 바나바와 바울의 보고가 끝나자 예수님의 친동생이면서 예루살렘 그 회의의 의장이었던 야고보가 발언을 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이미 순교했잖아요. 베드로나 바울, 바나바 및 바울은 각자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주장도 하고 보고도 했다면, 지금 야고보는 구약 선지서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여 발언을 합니다. 여러분, 체험 중요해요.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 체험 정말 중요해요. 그러나 더 확실한 증거는 분명 하나님 말씀입니다. 본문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오죠. 같이 읽습니다. 이 뒤에 내가 다시 돌아와서 무너진 다윗의 집을 다시 짓겠으니 허물어진 곳을 다시 고치고 그 집을 바로 세우겠다. 그래서 남은 사람이 나 주를 찾고 내 백성이라는 이름을 받은 모든 이방 사람이 나 주를 찾게 하겠다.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은 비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민족을 위해서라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야고보가 확실한 증거로 제시를 한 겁니다. 이어서 본질 외적인 이스라엘 할례 전통을 이 이방인들에게 강요하면서 괴로움을 주지 말자고 결론을 내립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내 판단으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고, 다만 한 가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도 끔찍하게 생각하는 행위는 삼가는 것이 교회의 덕을 위해서 좋겠다고 정리를 해요. 그게 이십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다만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이 본문 이후에 이방인 성도들에게 실제로 보내는 편지에도 한 번 더 적시를 해요. 이십구 절인데요. 여러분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것을 삼가면 여러분은 잘 행한다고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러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삼가라고 당부하는 이 내용은 구원을 받기 위한 본질적인 요구 조건이 아니에요.
구원받고 난 이방인들이 교회 공동체 연합과 일치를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배려해서 절제하고 삼가야 하는 윤리적인 덕목인 것이에요. 지금이야 믿음으로 용서받고 지금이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진리 너무 당연하고 상식 아닙니까? 하지만 그 당시는 마치 그동안 내려오던 천동설을 버리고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은 혁명적인 결정이에요. 바나바와 바울은 땅끝의 이방인 선교를 위한 신학적인 날개를 달게 된 셈이에요. 마음껏 펼칠 수 있어요. 할례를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나, 이것 때문에 눈치 볼 것도 없고 공적으로 인정을 받아버린 그런 사역 방향이 된 거예요. 그들은 세계 선교를 위해 훨훨 날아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초대교회 지도자들이 하늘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별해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주일 창원 인근에 소재하고 있는 우리 높은뜻 공동체 중에 한 교회인 높은뜻 하나 되는 교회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하루 전 토요일에 도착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중학생 시절부터 중마고우인 제 친구가 있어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공부를 참 잘했던 친구예요. 제가 예수님 믿기 전까지는, 대학생 시절에 예수님 믿었잖아요. 근데 믿기 전까지는 술도 같이 마시면서 심지어 둘 다 소위 꽐라 만취되었던 친구예요. 자주 그랬어요. 하지만 아직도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데 페이스북에 제가 묵상 말씀 올리면 그래도 답을 달 때도 있어요. 안 믿는 친구가 신기해요. 제 평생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날 하루 토요일 날 지난 추억들을 소환해내면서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복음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주일날 그 친구에게 야, 내가 설교하는데 교회 같이 가자 그랬습니다. 그 친구는 평생 교회 예배에 출석을 처음 한 거예요. 한 시간 동안 찬양을 하더라고요. 그 교회는 젊은이들 많아가지고 일어서서, 나도 힘들어서 앉아있는데 <laughs> 뒤를 보니까 서 있더라고요. 부르지도 못하면서 얼마나 고문당했나 생각했습니다. 설교하면서 의도적으로 제 구원 간증을 넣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깨어진 아무짝에 쓸모없는 파편 조각 같았던 내 인생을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받아주셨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걸작품으로 빚어가고 계시다는 내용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하나님의 새로운 작품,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그 약속 믿자고 도전을 했습니다. 그날 뿌린 복음의 씨앗을 제 친구가 받아들여서 얼마 남지 않은 생애 동안에 그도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것저것 깨끗하게 정리하고 난 뒤에야 받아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종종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뭐 좀 하고 뭐 좀 하고 잘 형편 좋아지면은 뭐 오겠습니다. 심지어는 날씨가 요즘 더운데 좀 날이 선선하면 가겠습니다. 그런 거 안 와요. 그냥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예, 참 안면 때문에 뭐 거절은 못하고 그렇게 자꾸 뒤로 미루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있는 모습 그대로 지금 받아주시는 거예요. 오기만 하면. 그러니까 구원에 필요한 본질적인 조건은 딱 하나. 있는 모습 이대로 나를 받아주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혹시 지금 이 자리에도 아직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시는 분 계시다면 이 시간 하나님 믿으세요. 받아주십니다. 하나님 품에 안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 자리에 우리들이 하나님 품에 안긴 것 아닙니까? 그리고 완벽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주인이신 삶을 살기로 마음먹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칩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신 우리 높은뜻 사람들은 복음이나 교회의 본질 외적인 것들을 본질이라고 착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본질 외적인 것들로 남을 판단하거나 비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높은뜻 실천 방법이나 절차를 다른 성도님들에게 무조건하고 강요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칫 내가 주인 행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에서 내가 주인 되면 소위 높은 뜻이라고 하는 것도 성도 수만큼 많아져요. 다른 실천 방법이나 다른 절차를 생각하는 지체들과 갈등하죠. 언성 높이고 다툴 수도 있죠. 네가 생각하는 것만 높은 뜻이냐, 내가 생각하는 건 더 높은 뜻이야, 이렇게 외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무늬만 높은 뜻 교회고 무늬만 높은 뜻 성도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인 거예요. 내가 최종 결정권자예요. 내가 최종 판단자 아닙니까? 결국에는 높은 듯한 교회, 높은 듯한 성도가 되어버리지 않겠습니까? 무늬는 높은 뜻인데 실제로 아니니까 그건 높은 듯한 교회라고 해요. 어느 수련회 우리 교회도 다 갔는데 그게 높은 듯 광성교회라고 오타가 났어요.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 하필 높은 듯 광성교회가 뭐냐고. 그래가지고 막 따지고 그랬는데, 어, 여러분 높은 듯 광성교인 되면 안 돼요.
본질이라면 일치를 봐야죠. 본질이라면. 그러나 본질 외적인 것에 의견 다르다면 서로 이해하고 그럴 수도 있겠다. 또 관용하는 가운데 들어보고 나도 말하고 그러면서 보완과 수정을 거쳐서 더 적합하고 더 온전한 결과물을 도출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사랑의 정서가 흘러야 되는 거예요. 나하고 의견 다르면 죽일 놈으로 매도하지 마세요. 악마화 시키지 마세요. 죽일 듯이 싸우지 마세요. 나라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갈라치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한 피 받은 한 민족이고 한 공동체고 우리는 더욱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지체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가족 아닙니까? 어찌 나하고 의견 다르다고 얼굴 붉히면서 싸울, 죽일 듯이 싸우겠다 이거예요. 사랑의 정서를 더하면서 대화해가면서 더 나은 의견, 당신 의견이 더 나을 수도 있는 거고 내 의견이 더 나을 수도 있으니까 서로 더 적합한 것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본질에서는 양보할 수 없고 일치하지만 본질 외적인 것을 갖고 그렇게 싸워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우리들은 하나님 뜻은 물론 하나님 방식이나 절차, 그리고 하나님의 때마저, 하나님의 우선순위마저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응답에 매 순간 승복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니까. 그럴 때 비로소 하늘 본질을 분별해내려고 힘쓰는 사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하늘 본질을 분별해내려고 힘쓰는 높은뜻 교회가 되는 거죠. 하늘 본질을 분별해내고 하늘 본질에 충실한 명실상부한 높은뜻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